아, 그래가지고 송정은 뭐 중학교 때부터 맨날 놀러 왔는데 섬집 아기의 시가 여기서 탄생한 줄 몰랐습니다. 뭐 어릴 때 맨날 여기서 뛰놀고 할 때 했지 뭐. 근데 오늘날 이 섬집 아기 고향이 본향이 우리 송정 이 죽도인 줄 몰랐습니다. 그래서 저기 보시면 섬집 아기 고향 송, 고향 송정에서 동요 섬집 아기를 연주한다고 대대적으로 광고를 했습니다. 아마 곧 올해는 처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많이 홍보가 안 됐습니다만은 계속 지속적으로 가다 보면은 송정의 대단한 어떤 문화적 하나의 콘텐츠를 가진 곳이 여기 송정 죽도 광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물론 요 근래 우리 시민공원에 수천억을 들여가지고, 아, 수백억을 들여가지고, 어, 콘서트 홀도 생기고 했습니다만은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하나의 미랄이 되는 이 광장이 문화예술의 이 본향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. 말을, 본래 지휘자가 말을 많이 하면 안 됩니다. <laughs>